자, 보세요. 이 문제는요. 일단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게 중요합니다. 얘는요, 모양이 이 모양이야, 이 모양. 이게 만약에 AN, BN 이렇게 있으면요. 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요. 원의 중심, 원의 중심을 지납니다. 그러면은 넓이가 가장 클 때 PN의 위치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 보이십니까, 여기요? 그쵸? 그럼 높이가, 이 녀석이 높이인데 이 높이를 어떻게 표현해주면 되겠어요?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와 그 원의 반지름을 더한 값이 바로 높이가 최대가 되는 값의 위치인 PN이 되는 거겠지. 몇 학년 수학? 고등학교 1학년 수학. 이거 쓰는 거야. 그럼 최소가 되려면은, 이게 최소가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최소는 요렇게 나오겠지. 요렇게. 높이가 이렇게 구성이 되겠죠. 그럼 이 높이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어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D에서요. 이 반지름 R을 빼주면 되겠지. D-R이 됩니다. 요 길이는 그냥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되는 거니까 밑변 나올 거고요. 그렇죠? 그럼 최대가 될 때인 모델이니까 요 모델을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차 함수랑 기울기가 양수죠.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이 만나는 교점 AN, BN 좌표를 일단은 구해봐야 되겠네. N에 대한 식으로. 자, 그럼 차함수를 좀 구성을 하겠습니다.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겠네요. 2차 함수가 나와 있고요. y는 2nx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an이 되는 거고 요게 bn이 되는 거니까, 자, 두 개를 같다라고 해서 교점의 좌표를 구하게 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2nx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죠. 요거 인수분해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2nx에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 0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될 테니까 요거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 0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있는 여기 좌표는 뭐 예를 들어서 an은 n-1, 모식이라고 일단 쓸 수 있겠네요. 요거를 이렇게 쓸까요? 2n에 n-1이 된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bn 좌표는요. n 플러스 1, 2n에 n 플러스 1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요렇게 써놓게 되면은 이거 위에 점 P가 있다면서요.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PN 값을 우리가 찾았을 때 그 삼각형의 넓이를 SN이라고 또 쓰니까 일단은 ANBN이 밑변의 길이가 될 테니 이걸 갖고 우리가 일단은 저거 밑변 ANBN을 구해야 되겠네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거 길이 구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루트에 요거에서 요거 뺐으니까 2의 제곱이니까 4가 될 거고요. 요거에서 요거 뺐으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2n제곱이 샥샥 없어지면서 어디 보자. 2n제곱이 없어지면서 4n의 전체 제곱이 됩니까? 얘가 16n의 제곱이 나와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나오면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제대로 계산했죠? 제가요. 얘가 마이너스 2n이고 얘가 플러스 2n이니까 그러면은 4n의 전체 제곱이니까 16n의 제곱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이거 뭐 4로 끄집어낼까요? 이렇게요? 4로 끄집어내면은 2에 뭐 4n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나올 거야. 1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리고 이제 뭘 구해야 되겠어요? 요거 어차피 AN과 BN이 있는 직선의 방정식이 누구예요? 이겁니까? 예. 2nx가 y가 된다? 그럼 얘를 2nx-y는 0이라고 이렇게 딱 두게 되면요. 원의 중심이 지금 2,0니까 2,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일단 구하시고요. 그럼 d가 이렇게 나옵니까? 루트 4n제곱 더하기 1분의 2,0 대입하시면은 4n-0의 절대값이 돼요. 이렇게 나오죠? 4n-0. 그럼 절대값 4n이지. 근데 어차피 n이 양수니까 그냥 얘는 4n이라고 이렇게 두시면 되겠네요. 그쵸? 그럼 거기에다가 반지름 r까지 더해준 게 최대 높이가 되겠네요. d 플러스 r까지 해주는 거. 반지름이 얼마예요? 지금 저기에서? 얼마라고 했습니까? 1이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재료가 다 완료됐어요. SN. SN은 2분의 1에 2 곱하기 루트 4n제곱 플러스 1. 여기 ANBN 밑변이니까요. 거기에 D 플러스 R, 이게 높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루트 4n제곱 플러스 1 곱하기 4n 더하기 1. 요게 SN이 될 거고요. 요거 슉슉슉 약분하면은 그 다음에 요것도 약분이 됩니까? 요거 날리면은 요거 약분되면 뭐 됩니까? 어디 보자. 얘가 4n이 될 거고요. 얘가 루트 4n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옵니까? 그쵸? 그럼 요 녀석이 지금 n분의 sn꼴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n분의 4n 플러스 루트 4n제곱 플러스 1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극한값이 뭡니까? 라는 거 구하라 그러면 답 얼마 나오겠어요? 6 나오겠네요.
6으로 수렴하겠네요. 답 있어요? 3번 나온다. 그냥 뭐 이거는 사실 여기 도입부는 고1 수학이지 사실상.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그래서 이 직선으로부터 원에 있는 임의의 점이 이렇게 쫙 움직일 때 그 거리가 최소가 되고 최대가 되는 거예요. 범위로 구하라는 거죠. 최대가 될 때는 이렇게 되는 걸 거고. 이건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잖아. 점직거 쓰고 반지름 R까지 더해준 게 최대 높이가 되는 경우가 되겠네요. 그 위치가 바로 TN이라고요. 그거 봐. 고1 수학 못하면 미적분 못해 얘들아. 어? 이거를 고2 애들이 참 지금 고1 애들이 깨달으면 좋을 텐데.
미적을 먼저 시켜봐요.
아유, 이것도 저기 돌아버리는 애들한테 이걸 시키라고요 지금?
그냥 미적 쉬운 거 수원 못하면
이게 제일 쉬운 거예요.
너무 어려워.
아니에요. 이거는 사실 고1 수학 계산을 못해서 네가 못하는 거지. 아니 여기에, 아니 니네가 이 수열의 극한을 못 구합니까? 이걸 못 구해? 이 식을 만들어내는데 과정까지가 다 몇 학년 수학이에요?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 거의 절반이야 지금 내용이. 얼마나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 중요한지 알겠지. 우리 동생들이 혹시 중학교 3학년이나 2학년이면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을 정말 열심히 시켜야 됩니다. 고등학교 1학년을 얼마나 열심히 보내냐에 따라서 입시의 성패가 좌지우지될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한 비중을 담고 있다는 거지. 됐어요? 그럼 그냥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 또 적나라하게 사용되는 문항이 바로 29번이죠. 예, 이 29번은 대놓고 고1 수학을 그냥 아예 적나라하게 쓰라고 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계산 졸라 더러워요, 이 문제.